왜 자꾸 운명을 확인하게 될까요? 보살님, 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괜히 타로를 보거나 새해가 되면 운세를 찾아보거나 불안할 때마다 사주를 다시 확인하게 되는 순간들. 왜 우리는 자꾸 운명을 확인하려 할까요? 명리학에서는 이런 마음을 시중지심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이 시간, 이 순간에 맞는 길을 찾으려는 본능이죠. 불안해서가 아니라 더 나은 선택을 하고 싶어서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보살님께서 왜 운명이 궁금해지시는지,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을 앞둔 지금 이 마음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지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영상이 보살님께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보살님의 마음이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운명을 확인하고 싶어지는 순간들. 보살님, 사람들이 운세를 찾아보는 때는 언제일까요? 대부분 편안할 때가 아닙니다. 불안할 때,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낄 때죠. 명리학적으로 보면 이런 순간들은 보살님의 사주 원국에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순간, 예측할 수 없는 변화 앞에서. 보살님, 인생에서 가장 불안한 순간은 언제인가요? 많은 분들이 모를 때라고 답하십니다. 직장이 어떻게 될지, 관계가 어떻게 흘러갈지, 건강은 괜찮을지 알 수 없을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답을 찾으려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양화가 두 개 겹치는 해입니다. 병화는 태양과 같은 강한 불이고 오화는 한여름의 뜨거운 기운이죠. 이 두 화가 만나면 에너지가 매우 강해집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런 해를 변화의 해로 봅니다. 좋은 의미의 변화일 수도 있고 조정이 필요한 변화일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이 시기에 많은 분들이 자신의 방향을 재확인하고 싶어 하신다는 점입니다. 특히 보살님의 사주에서 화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 느낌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화가 식상의 역할을 한다면 창의력이나 표현력이 높아지는 시기로 볼 수 있어요. 하고 싶었던 일을 시작하시거나 자신을 드러낼 기회가 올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에너지가 너무 강하면 산만해질 수 있으니 한두 가지에 집중하시는 게 나아 보입니다. 화가 재성의 역할을 한다면 재물이나 물질적 변화가 생길 수 있는 해입니다. 승진이나 이직, 투자 같은 기회가 올 수도 있죠. 하지만 병오년은 화가 강한 만큼 지출도 커질 수 있으니 계획을 세워서 움직이시는 게 현명해 보입니다. 화가 관성의 역할을 한다면 책임이나 의무가 늘어나는 시기일 수 있습니다.
승진이나 새로운 역할을 맡으실 가능성도 있지만 그만큼 부담도 함께 따라올 수 있어요. 이럴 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천천히 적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다가올 변화가 뭔지 모를 때 우리는 운명을 확인하고 싶어집니다. 그건 나약함이 아니라 더 잘 준비하고 싶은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반복되는 패턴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 보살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나는 자꾸 같은 실수를 반복할까? 왜 비슷한 사람들만 만나게 될까? 왜 이런 상황이 또 일어나는 걸까? 명리학에서는 이걸 사주 원국의 고착 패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살님의 타고난 오행 구조가 특정 상황을 반복하게 만드는 거죠. 예를 들어 보살님의 사주에 목이 너무 많고 금이 부족하다면 융통성이 부족해서 같은 방식만 고집하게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수가 많고 토가 부족하다면 우유부단해서 결정을 못 내리는 패턴이 반복될 수 있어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화의 기운이 매우 강한 해입니다. 육갑의 순환으로 보면 병오는 육십 갑자 중 마흔세 번째로 화의 기운이 정점에 이르는 시기로 볼 수 있죠. 이 시기에는 오래된 패턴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화는 밝은 빛이니까요. 숨어있던 문제가 수면 위로 올라올 수 있어요. 보살님께서 연애나 결혼에서 비슷한 유형의 사람만 만나신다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그 이유가 명확해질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같은 어려움을 겪으신다면 그 근본 원인을 발견하실 기회가 올 수도 있죠. 다만 패턴이 보인다고 해서 바로 바뀌는 건 아닙니다. 명리학에서는 지인지변이라고 하죠. 알고 나면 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보살님께서 자신의 패턴을 인정하시고 천천히 조정해 나가시면 됩니다. 이런 패턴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 우리는 운명을 확인하고 싶어집니다. 사주가 나를 정해진 대로 살게 만드는 게 아니라 나의 경향성을 알려주는 거니까요. 내 선택이 맞는지 확신이 필요할 때. 보살님, 중요한 결정을 내리신 후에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잘한 걸까? 이 길이 맞는 걸까? 다른 선택을 했어야 하나? 우리는 선택 후에도 계속 불안합니다. 특히 그 결과가 보이지 않을 때는 더욱 그렇죠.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특징 중 하나는 빠른 전개입니다. 화의 기운이 강하면 일이 빨리 진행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보살님께서 올해 중요한 선택을 하신다면 그 결과가 예상보다 빨리 나타날 수 있습니다. 명리학의 육갑으로 보면 병오년은 천간 병화와 지지 오화가 모두 화인 천지동기의 해입니다. 위아래 기운이 같아서 힘이 집중되는 거죠. 이런 해에는 한번 시작한 일이 가속도가 붙어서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좋은 선택이었다면 더 빨리 성과가 날 수 있고 잘못된 선택이었다면 더 빨리 그걸 알게 될 수도 있어요. 어느 쪽이든 보살님께는 배움의 기회가 되실 겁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화가 너무 강한 해에는 성급한 판단을 하기 쉽습니다. 빨리 결과를 내야 해, 지금 아니면 안 되라는 조급함이 생길 수 있거든요. 보살님께서 올해 큰 결정을 앞두고 계신다면 하루 이틀 정도 시간을 두고 천천히 생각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여름 오십칠월은 화의 기운이 가장 강한 시기라서 이때는 감정보다 이성으로 판단하시는 게 나아 보입니다. 선택이 맞는지 확인하고 싶을 때 우리는 운명을 찾아봅니다. 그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더 신중하게 가고 싶은 마음 때문이에요. 이천이십육 년 운명과 함께 걷는 법. 보살님, 일 챕터에서는 왜 우리가 운명을 확인하고 싶어 하는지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보내시면 좋을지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운명을 믿되 의지하지 않기. 명리학의 가장 중요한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사주는 경향성이지 운명이 아니다. 보살님의 사주가 어떠하든 그건 보살님이 어떤 길을 가기 쉬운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반드시 그 길로만 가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화의 기운이 강하다고 해서 모든 분이 똑같은 경험을 하시는 건 아닙니다. 보살님의 사주 원국이 다르고 대운이 다르고 무엇보다 보살님의 선택이 다르니까요. 예를 들어 보살님의 일주가 임수나 계수라면 이천이십육 년의 강한 화 기운은 수극화의 관계가 됩니다. 이럴 땐 화를 피하기보다는 화의 긍정적인 면을 활용하시는 게 나을 수 있어요. 수는 지혜와 포용의 기운이고 화는 열정과 행동의 기운입니다. 이 둘을 조화롭게 쓰시면 보살님의 생각을 실행으로 옮기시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너무 신중하기만 하셨다면 조금 과감해지시고 너무 급하셨다면 한 번 더 생각하시는 거죠. 반대로 일주가 갑목이나 을목이라면 이천이십육 년의 화는 목생화로 보살님의 에너지를 끌어다 쓰는 관계입니다. 이럴 땐 자칫 지쳐버리실 수 있으니 적절한 휴식이 중요해 보입니다. 목은 성장의 기운이지만 과하면 소진될 수 있습니다. 보살님께서 올해 많은 일을 하시게 되더라도 중간중간 쉬어가시는 시간을 꼭 가지세요. 그게 장기적으로는 더 많은 걸 이루시는 길입니다. 운명을 아는 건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그걸 핑계 삼아 노력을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내 사주가 원래 이래서라고 말씀하시는 순간 보살님은 변화의 가능성을 스스로 닫으시는 거예요. 월별로 보는 이천이십육 년의 흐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안에서도 매달 기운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육갑의 순환으로 보면 각 월마다 천간과 지지가 바뀌면서 다른 에너지가 작용하죠. 봄 일월에서 삼월, 인월, 묘월, 진월로 이어지는 봄은 목의 기운이 강한 계절입니다. 병오년의 화가 시작되기 전 준비의 시기로 볼 수 있어요. 보살님께서 새로운 계획을 세우시거나 공부를 시작하시거나 관계를 개선하려는 시도를 하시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아직 화의 기운이 본격적으로 오기 전이라 여유가 있거든요. 특히 삼월 진토는 목과 토가 만나는 달입니다. 뿌린 씨앗이 땅에 뿌리를 내리는 시기죠. 이때까지 기초를 잘 다져놓으시면 여름부터 좋은 결과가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여름 사월에서 유월, 사월, 오월, 미월로 이어지는 여름은 병오년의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화의 기운이 절정에 달하죠. 사월 사화는 음의 불로 겉으로는 조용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에너지가 강합니다. 이 시기에 중요한 일이 시작되거나 새로운 기회가 올 가능성이 있어요. 오월 오화는 일 년 중 화가 가장 강한 달입니다. 병오년의 오화와 오월의 오화가 겹치면서 오후가 되는 거죠. 이런 달에는 에너지가 폭발적으로 커질 수 있습니다. 좋은 일이든 어려운 일이든 오월에는 뭔가 큰 전환점이 올 가능성이 큽니다. 승진이나 계약 관계의 진전 혹은 반대로 이별이나 퇴사 같은 결정도 이 시기에 이루어질 수 있어요. 유월 미토는 화생토로 화의 기운이 땅으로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상반기의 결과를 정리하고 하반기를 준비하시기에 좋은 달로 보입니다. 가을 칠월에서 구월, 신월, 유월, 술월로 이어지는 가을은 금의 기운이 들어오면서 병오년의 열기가 조금씩 식는 시기입니다. 칠월 신금은 화극금의 관계로 병오년의 화가 금을 누르는 달입니다. 이 시기에는 무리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상반기에 많은 에너지를 쓰셨다면 이때부터 천천히 회복하시는 시간을 가지세요. 팔월 유금은 금의 기운이 가장 강한 달입니다. 정리와 수확의 시기죠. 보살님께서 올해 이루신 것들을 돌아보시고 필요 없는 걸 정리하시기에 좋은 때입니다. 구월 술토는 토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한 해를 마무리할 준비를 하는 달입니다. 특히 술토는 천문성이라고도 불러서 새로운 깨달음을 얻으실 수도 있어요. 겨울 시월에서 십이월, 해월, 자월, 축월로 이어지는 겨울은 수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병오년을 마무리하는 시기입니다. 시월 해수부터는 화극수보다는 수화기제로 수와 화가 조화를 이루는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한 해를 정리하시고 내년을 준비하시기에 좋은 때죠. 십일월 자수는 수의 기운이 가장 강한 달입니다. 병오년의 강한 화 기운 속에서 지치셨다면 이 시기에 충분히 쉬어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십이월 축토는 한 해의 마지막 달로 토의 기운이 모든 걸 정리하는 시기입니다.
보살님께서 이천이십육 년을 되돌아보시고 이천이십칠 년 정미년을 어떻게 맞이할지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세요. 불안한 마음과 함께 사는 법. 보살님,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운명을 확인하고 싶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마음입니다. 하지만 운명을 알았다고 해서 불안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아요. 명리학에서는 지족상락이라는 말을 자주 씁니다. 만족할 줄 알면 항상 즐겁다는 뜻이죠. 이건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할 줄 알라는 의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변화가 큰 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변화가 좋든 나쁘든 보살님께는 배움의 기회가 될 거예요. 불안하실 때는 억지로 참지 마세요. 그 감정을 인정하시고 지금 나는 불안하구나 라고 말씀해 보세요. 그러면 조금 편안해지실 겁니다. 선택의 순간이 왔을 때는 완벽한 답을 찾으려 하지 마세요. 명리학에서도 백 퍼센트 확실한 건 없습니다. 보살님께서 그 순간에 최선이라고 생각하시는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변화가 찾아왔을 때는 두려워하지 마세요. 병오년의 화는 강하지만 그만큼 새로운 가능성도 큽니다. 보살님께서 그 흐름을 타고 함께 가시면 됩니다. 운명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보살님의 이천이십육 년이 평안하고 의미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더 많은 보살님들께 좋은 이야기를 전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보살님.